내 마음을 받아줄래?
오늘 촬영이 있는 날, 오늘 한번 촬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사천사백삼십삼 번 버스를 탈 거고요. 가보죠. 뿅! 여기는 하루 메이크업실이랍니다. 행. 맛있겠다. 비가 와가지고 부들부들. 오늘은 결혼 기념일이니까요. 케이크를 뭘 골라야 되지? 케이크를 샀어요. 룰룰룰. 케이크를 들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. 두근두근. 오늘은 어버이날. <laughs> 자, 어머니. 꽃을 받게 된 기분이 어떠세요?
너무너무 좋아요. 정말 좋아요. 딸한테 꽃도 받고.
어머니 꽃이 너무 예뻐요.
엄마가 더 이쁘지 않고?
아, 안 돼! 잠깐. 아니, 어떤 게 꽃인지 정말 모르겠어요.
엄마가 더 이쁜? 엄마가 더 이쁘지?
<laughs>
엄마가 꽃 아니야? 꽃보다 <laughs> 엄마가 더 이쁜가?
어, 누가 꽃이지? 아, 에, 에.
아, 고마워, 딸.
결혼기념일 축하드려요.
고마워.
<laughs> 자, 시, 시, 시작.
짠.
결혼 축하합니다. 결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, 아빠. 생일, 아, 안 돼! 생일 축하함, 아니, 결혼 축하합니다. 후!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딸, 다음에 또 사와요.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
어머니 졸고 계시는 거 아니죠?
아니요. 먹는 거 보면 안 졸려요.
네. 자, 엄마.
응? 뭐야 이게? 짠! 짜잔 짜잔 짜잔.
두 분 같이 갔다 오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딸 고마워요.
<laughs> 진짜 영혼 하나도 없어.
<laughs>
오늘 이제 일단 일 끝나고 이제 뭐 하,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꽃을 이제 주문을 했거든요. 이미 배달은 왔고 그래서 뭔가 좀 깜짝 서프라이즈로 하려고 했는데 살짝 아쉬웠고 어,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
Good. 그리고 <clears throat> 행복해 하시는 부모님의 얼굴을 보니 저 또한 기뻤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. 어쨌든 오월 팔일 어버이날 겸 결혼기념일 여기까지. 안녕. 좋아요.
예목이의 브이로그 끝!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!